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카트라이더 숨바꼭질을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원래 몇 달 전만 해도 하도 해가지고 사람들이 막 그만 좀 해라, 사고 나올 것도 없겠다 이랬는데 다시 좀 뽑아야겠어요. 숨바꼭질은 진짜 마지막일 것 같아요 이게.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만만해 준비를 해봤어요. 시청자분들에게 사전에 미리 이런 이런 맵을 할 거니 이틀의 시간을 드리고 미리 한번 숨어보고 연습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해가지고 오늘 사전에 정했던 맵들을 해보면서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 맵 코리아 한국민속촌. 제가 숨는 시간을 1분 30초? 저는 10분 이내로 찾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스타트. 새소리 좋다고요? 이 새도 이제 없어져요. <laughs> 아니 여러분, 저희 집 앞에 한국민속촌이 있거든요. 지금 앞에 보이는 흰색 아파트 진짜로 있는 아파트예요. <laughs> 오케이, 출발하겠습니다 이제. 자, 이제 7명만 찾으면 돼요. 7명. 마지막 컨텐츠인 만큼 꼼꼼하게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좀 레전드다. 풀숲까지 이거 다 봐야 되잖아 이거. 오케이, 소닉 한명. 자, 이거 제가 옛날에 기억이 하나 있었거든요. 이거 여기 뒤쪽에 <laughs> 컷! 자, 이제 5명 남았어. 5명. 아이고, 이 친구도 이제 가겠구만. 어, 뭐야. <laughs> 이 새끼 방금 헤드라이트 뭐 있다가. 자, 이제 4명 남았어. 4명. 오케이, 자 갑시다. 뭐야, 이거 한 바퀴 다 돈 건가? 뒤로. 이쪽에도 숨는 애들 있거든요? <laughs> 아니, 뭐지? 아니, 다 왔는데? 4명, <laughs> 잠깐만, 4명이 어디 갔냐? 아, 깜짝아, 씨! <laughs> 아이씨, 이거 숨어 있었구나. 자, 이제 3명 남았네요. 와, 나 이걸 못 봤네. 여러분들, 열매가 보이지 않나요? 열매가? 지금 뭐지, 이거? 자, 이제 2명. 자, 이거 없고, 없고. 이거 못 들어가고. <laughs> 이 새끼 뭐 사먹는다. 뭐 먹냐 너. 제가 여기 실제로 가보면서 민속촌에 식혜 팔고 전도 팔고 하는데 컷. 자, 이제 한 명. 아, 요런데 숨을 법한데 왜 나 이거 왜 못 봤지 이거? 아, <laughs> 야, 이거 이렇게 하면 나 진짜 왼쪽만 쳐다봤거든요? 이게 진짜 한쪽만 보니까 그렇구나. 오케이, 컷. 리플 꼭 보라고요? 아, 이거 저 욕먹어요. 한 2분 정도 남기고 다 찾았고요. 다음 맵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중복 참여 말고 격판으로 참여해주세요. 미스틱 벤츠 중복 참여라고요? 아, 저잖아요. 자, 다음 맵은 팩토리 핀저의 위험한 적재소. 10분 안에 찾기. <laughs> 아이, 저 새끼 뭐냐. 칼치기 하는 K5 느낌이었어요 순간. 자, 갑니다. 자, 이거는 밑으로 내려가줘야겠죠. 100% 숨어있죠. 예, 안 숨을 수가 없어요 여기에.
역시 쉽지 않네요. 자, 여기 딱 뒤로 가면은 <laughs> 근데 진짜 그럴싸하다. 카트라이더 드리프트였으면 벽이랑 색 구분 안 돼가지고 지나갔는데 찾았고요. 와, 야, 이거는 좀 헷갈리긴 하다. 색깔이 알록달록해가지고 하필 여기 있네. 자, 두 명 컷이죠. 여기에 다 몰려있겠지. 잠깐만. 잠깐만, 이거 뭐 있는데? 뭐 있다, 뭐 있다, 뭐 있다! 와, 씨! 야, 순간 꿈틀거리는 게 있었어. 세 명 찾았고. 잠깐만, 이렇다면은 여기에도? 와, <laughs> 레전드네. 야, 이거 순간 안 보였으면 못 찾았겠다. 한 명 컷! 너 나와. 여기가 맛집이구만. 뭐야? 야, 뭐야, 건들면 나와! 몇 명 찾은 거지? 아, 그런데 한 명 남았네요? 아이씨. 야, 너 뭐냐, 너? 너 뭐냐? 디비디비딥. 내가 안 건드렸나? 여기 숨을 곳이 없다고? 그래도 어느 정도 찾아야지. 이 정도면은 잘 숨은 거야. 자, 다음에 공동묘지 마왕의 초대. 아이 새끼 치지 마라. 너부터 찾는다. 야, 이거는 빨리 찾을게요. 제가 이거 스피드맵 진짜 잘하거든요. 개고수예요. 한 명. 네, 컷, 꺼져. 여기는 솔직히 숨을 데가 없긴 해. 잠깐만. 소름 돋았어 방금. 야, 니들 뭐냐? 잠깐만, 이거 뭐야, 어떻게 갔어? 이 새끼 뒤지시라. 나와. 하나, 두 명째죠. 나와, 나와, 나와. <laughs> 도망가자. 셋. 오케이, 네 명 남았네, 네 명. 자, 여기 한번 싹 돌아가 보고. 그렇죠. 이렇게 가면은 내 뒤에 숨은 애도 안심하겠지? 이게 돌면은 <laughs> 휴, 형독 지나갔다. 응, 여기 있을 줄 알았어요. 너도 여기 있었고요. 우와! 야, 보여? 야, 씨, 나 순간 홀로그램인 줄 알았어. 여기 있잖아. <laughs> 뭔가 홀로그램처럼 찌지직 찌지직 하는 게 보이는 거야. 에이, 설마 하고 자세히 봤거든? 그게 사라지는 거야. 야, 인정. 들어가자. 개소름 돋았다 진짜. 아, 좋네. 일단 다 찾고 있고, 이번에 좀 난이도가 어렵습니다. 마지막 맵이고요. 차이나 빙등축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 자, <laughs> 이거 이 새끼 존나 노잼. 아니, 하필 거기에 숨어있냐. 어? 이거 뭐야, 못 가나 이거? 좀 이런 데 들어가지는 거 아니야? 오케이, 여기는 한 명 있었고. 자, 여기도 있을 것 같죠, 뭔가 느낌이. 아, 이거 점프를 타야 되나? 어?
이렇게 없다고? 말이 되나 이게? 한 명밖에 안 찾아봤는데? 아, 그치. 자, 둘. <laughs>
둘.
그렇지, 셋. 슬슬 나오고 있고요. <laughs> 야, 이거 진짜 그럴싸하다 이거. 디즈니가 손이 흰색이어가지고 보였던 거지? 너 잘했다 이거. 아, 이 새끼 피하는 거 봐라. 내가 4명 찾았으니까 3명 남았죠 이제. 잠깐만, 이게 말이 안 되는데? 한 바퀴 돌았는데요? 하나, 둘, 셋, 넷. 3명이 안 보이. 어딘가에 뚫려있는 곳이 있나 본데요? 나도 아까 여기 숨을 수 있는 데가 요런 데를 뭐 들어갈 수가 있나? 아씨, 말이 안 되는데. 아이, 말이 안 되는데? 잠깐만, 노르테유 호구의 갈림길이 생각나서 지금 그거 점프대 이용해가지고 넘어가는 데가 있거든요? 다른 데로 넘어가나 보다 이거. 이렇게까지 갔다고? 와, 잠깐만! <laughs> 저거란 말이 돼. 와, 야, 이거는 진짜 내가 못 찾겠다 얘들아. 왜 이렇게 잘했어 이거. 아니 이게 한 명만 남았으면 모를까, 세 명이나 이랬다고? 리플 봤는데 야, 이렇게까지 했다고? 인정할 수 있는데 코앞에 있는데 못 찾았다? 이건 좀 반성해야 될 듯. 잠깐만, 뭐야 이거? 어? 들어가죠 저게? 왜 안 건드려봤나 이거를? 와, 씨, 혼자 쇼하고 있었던 거였네. 아, 잠깐만, 얘는 뭐야? <laughs> 야, 이건 씨, 이거 어떻게 갔지? 와, 씨, 점프대. 아씨, 야, 이러면 내가 어떻게 찾아 이씨. 이 앞에서 나 쇼하고 있었던 거였네? <laughs> 반복 재생 아닙니다 이거. 계속 시도하고 있던 거예요. <laughs> 아, 그리고 아까 또 뭐 보라고 했죠? 민속촌? 내가 뭘 못 봤지? <laughs> 안 닿냐 이게 어떻게? 아니 봐봐, 여기도 안 보여. 야! <laughs> 아, 진짜 여러분들 이 리플레이 화면이니까 이러는 거지? 오케이, 뭐 이거 했어. 여기 한번 둘러보고. <laughs> 진짜야? 내가 못 본 거야 이거를? 아, 근데 이게 화면이 빨리 돌아가면은, 아니 씨발.
<laughs> 이걸 못 봤다. 씨, 배치는 저걸 쳐다보는데. 아니 저 소닉 뭐야, 씨발. 그러고 간 거예요 제가. 아무튼 오랜만에 했는데 진짜 재밌겠고 다른 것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